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릭슨 브레이브 컨트리 클럽이라고 하는 골프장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도 골프존에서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
수원 영통에 있는 스윙 스크린 골프존입니다. 마이크 자꾸 걸리네. <clears throat> 네, 오늘 드라이버는 야마모토라고 돼 있는데 이 드라이버는 제가 몇 번 쳐봤는데 그렇게 좋은 채는 아니고요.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유틸리티 우드는 파워스빌트라고 돼 있는 21도 하이브리드 쳐보겠습니다. 여기는 그렇게 좋은 채를 준비해 놓진 않은 것 같고요. 이 모델이 똑같이 여러 개가 밖에 있더라고요. 145m 정도 보냈습니다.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80m입니다.
저는 80m 피칭 웨지로 공략합니다. 오늘 아이언은 테일러메이드 로켓볼즈 쳐볼게요. 한 73m 정도 보냈습니다. 퍼터는
내랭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모션이라고 되어 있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좌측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쳐볼게요. 지금 어차피 초반이니까
Ready.
무게감이 좀 있는 퍼터군요. 일단 어쩔지 몰라서 좀 쳐봤는데 많이 못 쳤습니다.
내랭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5m. 5m를 못 쳤어요, 일단. 네. 첫 홀 더블 보기로 시작합니다. 스릭슨 브레이브 컨트리 클럽이라고 되어 있는 아마 가상 골프장일 것 같고요. 가상으로 만들어진 골프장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광고가 지금 계속 나오잖아요.
내랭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제 생각에는
파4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골프존하고 제휴를 맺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쳐볼게요.
나이스 샷이에요.
오른쪽으로 좀 보냈는데 방금 바람이 왼쪽에서 강하게 불고 있어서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고요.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페어웨이 우드 파워스 빌트라고 되어 있는 이 클럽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기 플레이트가 조금 굴곡이 있는데 왜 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잘 친 것 같은데 지나갔나요?
퍼팅할 차례입니다.
내리막입니다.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내리막이죠? 아까 보니까 좀 제가 덜 치는 것 같아서 조금 강하게 스트로크를 하고 있는데 많이 안 가네요, 지금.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5컵 받습니다.
그린 약간 빠름인데 제가 못 치는 건가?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지금 공이 많이 안 굴러가고 있는데 진짜로? 이상하네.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왼쪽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아니 이게 말이 되나? 네, 조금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데 핑계를 대는 거라 할 말은 없는데 좀 그렇습니다. 174m고요.
이번에 치실 홀은 178m 거리의 파3홀입니다.
바람이 앞에서 불고 있고
뒤편에서 바람이 불기 때문에 거리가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지금 보면 약간 동그란 C 타입을 보이고 있는데 아마 그 클리 브랜드 골프 브랜드 중에 스릭슨에 있는 골프 브랜드죠. 아마 클리 브랜드를 구현하려고. 왼쪽 쳤다. 거리는 얼추 맞았을 텐데 너무 왼쪽으로 보냈어요. 오늘 샌드웨지 마찬가지로 테일러메이드 로켓 불즈.
볼이 모래에 박혀있어 탈출이 힘든 상황으로 보여요.
네,
볼을 높게 띄워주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운에 맡겨야 될 텐데 업그레이드된 벙커는 사실 상당히 별론데. 뭐 이상하게 쳤어. 아이고, 창피하네요.
메롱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제가 못 친 거네.
홀컵까지의 거리는 20m입니다.
굉장히 황당한 샷을 쳤네.
턱이 높았어요.
와, 올라오기만 했네. 직전 샷이 너무 별로였죠.
홀컵 뒤로
아, 안 나오는구나. 왼쪽일 것 같고요. 더 왼쪽 봤어야 되는구나. 그만 굴러. 지금 제가 느끼는 퍼팅하고 센서가 느끼는 퍼팅의 느낌이 너무 많이 달라서 오늘 좀 강하게 스트로크 하겠습니다.
홀컵 오른쪽 오르막 보고 치세요.
오른쪽 반컵이면 거의 없는 거고 10m 좀 강하게 스트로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개나 쳤어? 666을 쳤네요. 아, 앞으로 잘 치면 되니까. 597m 파5 홀인 것 같습니다. 야마모토 드라이버 쳐볼게요.
왼쪽으로 휘어진 585m 거리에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저기 해저드 아니야? 해저드 아니야? 아, 나갔네요. 그냥 칠게요, 일단. 너무 물을 의식한 것 같습니다. 잘 친 줄 알았는데.
맞바람이 불어서 비거리가 덜 나올 수 있습니다.
거리가 많이 남아서 유틸리티 우드를 치도록 할게요. 유틸리티 우드 로프트는 현재 22도입니다. 맞죠? 21도네요.
더 친 줄 알았는데 많이 못 쳤다. 다시 한번 치겠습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파워빌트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주 쳐본 브랜드는 아니고요. 브랜드에 무관하게 잘 쳐야겠죠? 오씨, 왜 이렇게 못 쳐? 부끄럽네, 부끄러워 그냥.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됐다. 살짝 열렸습니다. 160m 정도 보냈고요.
까지 140m입니다.
6번 아이언을 치겠습니다. 7번 들고 왔네. 조금 짧을 수도 있을 것 같지만 한번 쳐볼게요. 많이 안 나가. 벙커로 들어갔습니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30m입니다.
네. 아까 벙커를 너무 못 쳤기 때문에 좀 집중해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와, 벌써 8번째인데.
홀컵까지 20m입니다.
됐다. 좀 크겠죠? 이번에도 양파네.
저는 오른쪽으로 한 클럽 정도 봤습니다. 내리막 보고 치세요.
전반전 너무 못 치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날도 있는 거긴 한데 이상하네요. 밥도 먹고 왔는데. 더 궁금한 거는 왜 내리막인데 저렇게 안 구르지? 오늘 너무 못 치고 있습니다. 네, 이해가 안 가지만 스릭슨 브레이브 컨트리 클럽 가상 골프장일 것 같은데 공을 쳐보고 있습니다. 한번 쳐볼게요. 지금 현재 양파를 두 번을 내서 조금 위축돼 있어요.
오, good shot!
볼 스피드가 지금 59m/s가 나왔는데 많이 나오진 않네요 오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까지의 거리는 120m입니다.
굉장히 애매하게 나무가 걸쳐 있는데 저는 8번을 꺼냈고요. 오른쪽을 쳐야 될 것 같아요.
오, 아깝다. 116m 정도 보냈습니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0m입니다.
왼쪽이 있을 것 같아요. 러닝 어프로치를 쳐볼 건데 이거 피칭이네요. 로프트가 너무 세 보이더라. 네, 샌드웨지 들고 왔고요. 한 10m 정도 쳐봐야지 생각하고 들어가진 않네요.
콘시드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5번 홀 만에 겨우 파를 지금 하나 보냈습니다. 6번 홀입니다.
파4홀입니다. 앞쪽에서 바람이 불어와 거리가 좀 짧습니다.
볼 스피드 61까지 올라왔고요. 아직 드로우가 걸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애매하네.
홀컵까지 거리는 150m입니다.
이번에는 5번 아이언을 칠 건데 생각보다 좋은 컨디션은 아니고요. 쳐보겠습니다. 안 돼. 저기 해저드 있는데. 아, 오늘 보여드릴 수 있는 건 다 보여드리네.
홀컵까지 70m입니다.
피칭 웨지 들었습니다. 쳐볼게요.
레디.
아직 적응을 못한 것 같아요. 빨리 유튜브 올려야 되겠습니다. 조금 열렸지만 온그린은 성공할 것 같고, 문제는 퍼팅인데 저는 오른쪽 볼게요.
우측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내리막 보세요.
지금 문제는 제 기준에서는 많이 안 구르고 있다는 게 문제고요. 그래서 조금 센 느낌으로 좀 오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후반전은 조금 더 세게 쳐야 될 것 같고. 왜 안 구르지? 내리막인데, 그죠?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심지어 지금 퍼터도 무게감이 상당히 있는 편이라서 잘 굴러야 되는데 조금 이해가 안 갑니다. 여기서 끊었다가 바로 다음 넘어갈게요.